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잠 깨어 세상 만물 대하기 전에 주님 앞에 주님의 전에서 주님의 얼굴을 구하옵고 주님의 뜻을 구하옵고 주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오늘도 저희들을 보호하시고 인도하실 것을 기대하고 기도하오니 아버지, 우리 안에 주님을 향한 사랑이 벅차오릅니다. 아버지, 우리가 너무나 아무것도 아닌데 불의하고 추악하고 미련하고 연약하고 죄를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버림을 받아야 마땅함에도 불구하고 주님 찾아오셔서 십자가 달려 그 몸을 찢고 피를 흘려 우리를 그 핏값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신 것, 아버지, 하늘을 두루마리 삼은들 바다를 먹물 삼은들 어찌 그 은혜를 다 기록할 수 있겠습니까? 아버지, 그 보배로운 피를 의지하여 오늘도 아버지 은혜의 보좌 앞에 나왔습니다. 예수님 보배로운 피를 우리 모두에게 뿌려주시고 주님 그 보혈의 공로를 의지하여서 이 시간 성령으로만 충만하여 주의 말씀을 받고 그 말씀을 묵상하고 오늘 하루도 그 말씀의 인도하심을 따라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이미 갈보리에서 주님 부활하시고 승리하셔서 사탄의 머리를 깨뜨리셨으므로 주의 백성된 저희들이 결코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놀라지 아니하고 말씀을 붙들고 십자가를 끌어안고 주님의 승리를 선포하며 오늘도 아버지께서 행하실 놀라운 일들을 기대합니다. 성령이여 충만하게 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자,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7장 13절부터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7장 13절, 신약성경 9쪽입니다. 9페이지, 신약성경 9페이지, 마태복음 7장 13절로 20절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느니라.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아멘.
예수님께서 이제 이 산상수훈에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는 말미입니다. 주님께서 쭉 말씀을 하시고 이제는 너희가 이런 말씀을 들었는데 이 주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고 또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따르는 길은 이 세상을 따라가는 길이 아닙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제자들이 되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된 이상 우리는 더 이상 이 땅의 사탄의 권세를 따라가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데 이 세상 권세가 우리를 가만히 두지 않죠. 그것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이 육을 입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육신의 정욕, 이생의 자랑, 안목의 정욕이 쉴 새 없이 우리의 발목을 잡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가는 것은 그것은 그 평탄하고 넓은 길이 아닌 것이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했음에도 불구하고 말씀을 따라 순종하지 않는 것, 내가 그냥 내 육신의 생각대로 이 세상의 가치관을 따라서 내가 예수님 믿는 것을 부끄러워하여서 숨김으로 그래서 세상을 따라가고 내 자아가 내 육신이 생각하는 대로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것이 넓은 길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다 이렇게 살아가니까 뭐 꼭 그렇게 신앙생활 한다고 그래서 이렇게 꼭 살아야 되는가? 이렇게 해서 세상과 타협하고 내 자신과 타협하고 원수마귀와 타협하는 것, 그것은 넓은 길이고 모든 사람이 가는 길이니 뭐 거기에 섞여서 그냥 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주님께서는 그 길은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좁은 문으로 갈 것인가, 멸망으로 인도하는 큰 문으로 갈 것인가, 이것은 우리가 선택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건 주님이 해주지 않아요. 그러므로 오늘 저와 여러분이 지금 우리가 이번 주간 내내 산상수훈에 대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의 자녀가 된 하나님의 백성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된 이 하나님의 자녀들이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모세의 백성들보다 훨씬 더 수준이 높고 훨씬 더 거룩하게 살아라고 하시는 주님께서 친히 주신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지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죠. 그러므로 주님께서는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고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라고 말씀하셨거든요. 그 말씀대로 주님을 따라가는 길, 이 말씀대로 순종하는 길은 자아와 육신을 죽여야 하는 것이고 세상의 모든 가치관의 반대를 따라가야 되는 것이고, 그러니 많은 사람들에게 때로는 비난을 받고 지탄을 받고 왜 저렇게 유별나게 독선적일까 이런 말도 듣습니다.
기독교는 왜 하나님 하늘에 계신 하나님만 아버지라고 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만이 구주시라고 하고 그 어떤 것과도 타협하지 아니하고 왜 그러는가? 세상에 많은 그런 지탄이 있습니다. 다른 종교를 존중해줘야지 왜 예수님만 믿어야지 구원을 받는가? 다른 불교나 다른 가톨릭이나 이런 것은 서로 친하고 종교가 다 마찬가지인데 이 종교를 다 똑같이 생각하고 뭐 부처를 믿건 마호멧을 믿건 예수님을 믿건 결국 구원은 하나이기 때문에 이 누구 어떤 종교를 택해도 결국 가서 구원받는 것은 낙원이요 극락이요 천국이 아니겠는가? 이것을 종교다원주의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것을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 복음을 올바르게 깨닫지 않은 사람들은 아, 그거 참 좋은 생각일세, 그거 참 좋은 의견일세, 종교는 다 똑같은 것이지. 심지어는 교회의 장로님, 안수집사님, 권사님들도 이런 생각을 하십니다. 아주 정말 큰일 날 일인 것이죠. 그러므로 그 교회의 재직을 세울 때는 이런 부분을 심각하게 진단을 하고 세워져야 합니다. 뭐 모든 종교가 다 똑같은데 예수님을 믿던 마호메트를 믿던 석가모니를 믿던 그거 뭐 지금 종교는 달라도 결국 나중에 가는 건 다 천국에 예수 믿는 사람들은 천국이라 하고 불교 믿는 사람들은 극락이라 하고 결국은 다 같은 것이 아니냐. 거기에 절대 속으시면 안 됩니다. 결코 같지 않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주신 적이 없습니다. 예수님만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이 하나님의 아들 구주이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것은 타협할 수가 없는 것이에요. 이것은 우리가 같이 동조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어떠한 경우에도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구주이시고 예수 그리스도만이 아버지께로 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이시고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생명이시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모든 것 되시는 것은 결코 타협할 수 없는 것이죠. 그러니 세상은 우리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왜 저렇게 예수 믿는 사람들은 독선적이고 오직 예수만 믿어야 한다고 하는가? 이런 것 때문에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나를 부인하고 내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것, 왜냐하면 그 십자가를 통과하지 않으면 부활도 없습니다. 우리가 죽음이 없으면, 십자가의 죽음이 없으면 부활도 없고 면류관을 얻으려면 반드시 십자가를 져야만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것, 이것은 우리가 날마다 나를 쳐서 복종시키고 하나님의 말씀에 타협하지 아니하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가는 그러한 삶을 주님께서 살아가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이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것이 바로 생명으로 들어가는 문이고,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것이 바로 부활의 생명으로 충만한 것이고, 이것이 우리가 영생 천국을 들어가는 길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께서는 이 산상수훈을 통해서 우리가 이 좁은 문을 스스로 선택하고 결정하도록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그 다음에 15절 보시면 거짓 선지자들에 대한 말씀을 하십니다. 구약 성경에도 거짓 선지자들이 많이 나옵니다. 북이스라엘이 멸망하고 또 남유다가 멸망할 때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세우시죠. 예레미야 같은, 아주 정말 이사야 같은 그런 훌륭한 선지자들을 세우시고, 북이스라엘에도 엘리야와 같은, 엘리사와 같은 훌륭한 그런 선지자들을 세우십니다. 그러나 그런 북이스라엘에서 활동했던 엘리야나 엘리사나 아모스나 호세아 같은 그런 선지자들, 그 선지자들의 말로가 굉장히 비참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진실을 말했기 때문입니다. 참을 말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기 때문입니다. 그 백성들이 그 마음이 강팍해져서 참된 선지자들의 말을 듣지 않습니다. 이 거짓 선지자들은 어떤 말을 합니까? 백성들이 듣기 좋아하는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것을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면서 백성들이 듣기 좋아하는 말, 그리고 백성들이 듣기 원하는 말, 그런 말들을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전하면서 그들은 많은 대접을 받고 칭송을 받고 존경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참된 선지자는 그들에게 징계의 말씀을 선포하고 심판의 말씀을 선포하고, 왜 징계와 심판의 말씀을 선포합니까? 돌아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뜻은, 하나님 아버지의 이스라엘 백성을 향하신 아버지의 마음은, 지금 이 시대에 이 백성을 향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은 돌아오라는 것입니다. 돌이키라는 것입니다. 회개하라는 것입니다. 방향을 바꾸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말씀을 전하는 것은 우리가 찔릴 수밖에 없어요. 마음이 아플 수밖에 없습니다. 교회 와서 좋은 소리 듣고 복 주는 소리 듣고, 그리고 교회 와서 우리가 듣고 싶어하는 것, 내가 듣고 싶어하는 것, 내가 들을 때 기분 좋은 것, 이것을 말씀을 해줘야 이 우리 이 선지자들 종들이 은혜 받았다고 하고 대접도 받고 칭찬도 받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거짓 선지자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 수많은 그 하나님의 종들이 또 말씀을 가지고 선포할 때 아주 그 학식이 높으시고 덕이 있으시고 많은 인지도가 있고 인기가 있고 또 논리정연한 그런 그 말씀으로 많은 성도들이 이제 그분을 칭송하고 합니다. 그러나 철학과 사상을 말씀하고 하나님의 마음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이 땅의 지식과 삶의 지혜와 또 이 땅의 윤리와 도덕을 말씀하는 그런 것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그 모든 것들보다도 그들의 열매를 봐라. 그들의 열매를 보면 그들이 참인지 아닌지 그것을 알 수 있다고 오늘 우리에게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외모나 그 외적인 그런 것으로 우리가 그 선지자들을 판단할 수가 없는 것이죠. 나를 즐겁게 하고 내가 듣기를 원하는 그러한 메시지를 우리가 경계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돌아오기를 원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때로는 매우 아픕니다. 하나님께서 위로와 평화를 주시지만 그 위로와 평화는 주님 안에 있을 때 위로와 평안이 있는 것입니다. 이 세상은 근심과 걱정과 수고와 염려가 가득하고 우리가 이 방향을 바꿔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와 있을 때 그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참 평안을 주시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위로가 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왜 거짓 선지자들을 만나게 되는가? 내가 듣고 싶어하는 설교를 따라다니는 거예요. 내가 듣고 싶은 것을 듣는 것을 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거짓 선지자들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거짓 선지자를 나타나게 하는 것, 거짓 선지자를 세우는 것은 바로 우리 자신인 것이죠. 우리가 온전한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원하는가? 아니면 내가 듣고 싶어하고 나를 즐겁게 하는 내가 원하는 그런 메시지를 찾아가는가? 아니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듣기를 원하는가? 이 선택은 내가 하는 것이고, 그래서 거짓 선지자를 택하는가? 하나님의 진실된 말씀을 바라는가? 이것도 역시 내가 선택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강단에서 선포되는 말씀을 볼 때 그 성도들에게 아픈 설교를 하고 싶지 않습니다. 어떤 주의 종이든 성도들이 힘들어하고 어려워하고 마음에 부담을 갖는 설교를 하고 싶어 하지 않아요. 정말 성도들이 마음의 소리, 그 말씀을 듣고 마음이 기쁘고 감사하고 위로와 평안이 되는 말씀만 하고 싶은 것이 강단에서는 설교자들의 마음이죠. 그렇기 때문에 성경을 설교하는 것이 가장 목회자들에게 또 이 설교자들에게 그 성도를 향한 그 진실입니다. 그 진심이 됩니다. 성경을 설교하는 것, 성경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설교하는 것. 그래서 이 성경을 설교하는 것이 가장 진실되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오늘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는 거. 왜냐하면 저들은 와서 우리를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열매를 보면 이들이 참인지 거짓인지 우리가 알 수 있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도 내가 참 그리스도인인지 아니면 내가 가짜 그리스도인인지 우리 삶의 열매를 보면 알 수 있지요. 그 열매로 그 열매로 그 나무가 참인지 아닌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주님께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 것이라고 했는데 우리 자신도 우리의 삶의 열매를 통해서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 알 수 있는 것이죠. 우리 주님께서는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답게 열매를 맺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좋은 나무에 붙어 있으면 좋은 열매를 맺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15장에 그렇게 말씀하세요. 나는 포도나무여 너희는 가지니 너희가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말씀하세요. 우리는 예수님 나무에 붙어 있는 가지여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나무에 붙어 있는 게 무엇이겠습니까? 예수 주의 말씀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 있는 것. 그래서 그것이 바로 예수님 포도나무고 우리는 가지이므로 예수님으로부터 생명을 받고 예수님으로부터 우리가 양분을 공급받는다면 당연히 우리의 가운데 그 아름다운 열매가 맺히게 되는 것입니다. 너희가 내 안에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너희가 무엇이든지 구하라. 그리하면 내가 이루리라고 주님 말씀하시고 너희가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부족하고 연약한 이런 부분들이 많지요. 그러나 그런 부분들이 있다 할지라도 오늘 주님께 붙어있기만 하면, 예수님 나무에 붙어있기만 하면, 그러면 우리는 주님이 원하시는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주님 나무에 붙어있기 위해서 말씀 안에 거해야 하는 것, 그리고 그 말씀 안에 거하는 것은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서 좁고 협착한 길을 가서 그래서 결국 영원한 생명에 이르는 이 땅을 살아가는 것은 이 세상 권세를 악한 영이 잡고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공격이 있고 또 우리의 깨어지지 않은 자아와 우리의 죽어지지 않은 이런 육의 생각들이 많은 공격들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오늘 좁은 문을 선택하고 좁고 협착한 길일지라도 주를 의지하고 주님이 가신 길 나도 가리라. 십자가의 길을 나도 가고 그리고 No cross, no crown입니다. 십자가가 아니면 면류관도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께서 좁은 문으로 가라고 하신 이 말씀을 따라 우리가 오늘도 좁은 문을 선택합니다. 여러 가지 그 어렵고 만만치 않은 일들이 많지요. 우리가 말씀대로 순종하고 나를 쳐서 복종시키는 것은 그렇게 쉬운 일만은 아닙니다. 그러나 오늘 저와 여러분이 성령님을 인정하고 환영하고 모셔드리고 의지하고 거룩하신 보혜사 성령님 저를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성령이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임하시면 우리가 예수님 나무에 붙어있는 가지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으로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하시면 우리가 성령의 9가지 열매가 맺어지고 주님께서는 그 열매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나타내고 드러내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홀로 영광을 받으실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가 어떻게 선택할까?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것을 선택하시고 또 내가 듣기 좋아하는 설교, 내가 원하는 설교, 나를 즐겁게 하는 설교가 아니라 그런 메시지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오늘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 무엇인가, 하나님이 오늘 내게 무엇을 말씀하시는가, 주의 음성을 들어 순종할 수 있는 그런 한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어떤 상황에도 예수님 나무에 붙어 있어야 하는 것, 예수님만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고 예수님 나무에 붙어 있어서 예수님의 생명을 공급받아 예수님의 성품과 예수님의 인격을 닮아가고 예수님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가는 그러한 하나님의 성도들로 세워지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한 주간 동안 주님께서 지켜주셔서 우리가 오늘 금요일을 맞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 오른팔의 권능으로 붙들어 주시고 그 순간순간 선택하고 결정할 때마다 성령의 감동하심을 입어 주의 뜻을 따라 결정하시고 선택하시면 주님께서 이 말씀하신 대로 저와 여러분을 붙들어 주시고 우리는 예수님 나무에 붙어 있어야만 합니다. 예수님의 생명을 공급받지 않으면 우리는 살아갈 수가 없는 자들입니다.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다시 태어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므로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양식을 가지고 살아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여러분이 주의 말씀을 마음판에 새기고 이 시간에 합심해서 기도할 때에 성령으로 충만하기를 기도하시고 악한 영 흑암의 권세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결박하고 쫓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주의 성령이 인도하여 주시고 성령 하나님께서 모든 우리의 기도 제목에 이렇게 둘러쳐 주셔서 천군 천사를 보내셔서 둘러쳐 주셔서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은혜를 오늘도 구하십시다. 유월절 어린 양 예수님의 보배로운 피를 의지하고 성령의 충만하심을 구하고 그래서 오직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님만이 우리 안에 충만하셔서 주님이 말씀하신 이 좁은 문으로 또 우리에게 맺혀있는 성령의 거룩하신 열매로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만민에게 드러내게 하시고 선한 영향력을 흘려보내고 오늘도 잃어버린 영혼들이 구원받고 돌아오는 그런 예수님의 흔적이 우리 삶 가운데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을 돌봐주시고 이 나라와 민족을 지켜주시고 어둠의 권세가 이 민족을 만지지 못하도록 여전히 분열이 있고 여전히 서로 비난하고 여전히 거짓의 산이 존재하고 있는데 하나님이 이 모든 것들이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무너지고 오직 이 민족은 하나님의 거룩한 제사장 국가로 세워져 아버지의 뜻만 이루어가는 마지막 때 주님의 꿈을 이루어드리는 거룩한 대한민국이 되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또 여러분이 섬기시는 교회를 위해서도 간절히 기도하시고 그리고 각자 기도의 제목을 놓고 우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산상수훈을 말씀하시고 그 말씀을 지키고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은 결코 세상을 따라갈 수 없는 것이므로 세상의 가치관대로 살아가고 세상이 원하는 대로 살아가면 주님 저희들은 부딪히지 않을 것입니다. 마음의 상처도 없을 것입니다. 세상으로부터 공격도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순종하는 것은 세상을 거슬러 올라가는 것이요, 이 세상은 깨닫지 못하므로 아버지 하나님 그것은 좁은 문이요 또 그 길은 좁고 협착합니다. 그러나 주님 가신 길이기에 저희도 주님 뒤를 따라갑니다. 그 길이 생명의 길이고 그 길이 천국 가는 길이기에 어떠한 환경과 여건이 있어도 그 길에서 돌아서지 아니하고 포기하지 아니하고 주님의 길로만 행합니다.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저희들의 결단을 보시고 성령 하나님 역사하시고 임하셔서 도와주시니 감사합니다. 보혜사 성령님만 인정하고 환영하고 모셔드리고 의지하오니 이 시간 연합하고 하나 되어져서 기도할 때에 성령님 운행하여 주시고 아버지의 뜻대로만 구하며 아버지의 나라만을 구하며 아버지께서 홀로 영광을 받으시는 복된 날이 되도록 저희들 가운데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시간 시간 분초 분초마다 주의 이름을 부르게 하시고 그때마다 즉시 천군 천사를 보내셔서 응답하시며 저희들의 많은 기도 제목들이 있습니다. 주님 자녀로 인하여서 애통하는 그 심령을 주님께서 받으시옵고 오늘 이 새벽 기도할 때에 어둠의 권세는 떠나가고 흑암의 저주는 떠나가고 성령 하나님이 운행하셔서 기도에 응답하여 주심으로 기적과 표적으로 주를 담대하게 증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